안녕하세요, 네, 고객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8년 3월식 차량으로 현재 48,000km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인치 휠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트롤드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상정거리는 48,754km입니다. 센터패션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이 뛰어난 카메라마 사운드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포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